중앙일보의 기사를 봤는데요. 어떤 유품 정리사가 어떤 가정에 갔더니 고독사 한 70대 노인이에요. 그런데 행복론이 그 위에 있었다는 거죠. 행복론을 읽던 영어교사 출신의 70대 노인이 영양제가 가득 쌓여있는 그 방에서 외롭게 죽었다는 거예요. 먹을 것이 없는데도 각종 영양제가 쌓여 있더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인생을 아무리 열심히 살고 행복에 대해서 배우려고 하고 행복을 쫓아 산다고 해도 인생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결말이 이 남자처럼 허무하게 될 수도 있어요. 결국 세상의 행복론을 쫓지 말고 세상의 자기 개발서를 쫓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그 말씀이 이끈 대로 순종하는 자들이 진정한 행복한 사람들이고 진정한 성공한 사람들이고 진정한 형통의 사람임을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.